코인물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징기스칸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페페코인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호재와 전망에 대해서 분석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페페코인이 비트스탬프 상장 후에 15% 급등했고, 자, 봉크와 그리고 페페코인이 밈코인의 관심을 주도하고 있다. 그리고 바이낸스 대출 프로모션 발표 후에 20주 최고치를 찍었다. 그리고 페페코인 선물이 미결제 약정 사상 최고다. 밈코인 추격을 시사한다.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이 페페코인 무기한 선물 상장을 했다. 자, 이런 호재들이 있는데 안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페페코인 차트를 보시면, 자, 엘리어트 1, 2, 3파의 전형적인 정말 모범을 보여주는 폭등 파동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4파 조정도 끝낸 상태예요. 자, 5파로 나아가는데 제가 뭐라 그랬죠, 며칠 전에? 자, 횡보 기간을 어느 정도 두면서, 자, 모을 수 있는 구간을 준 다음에 다시 가면서, 자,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엘리어트 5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이 중간쯤에 지금 매물대가 가장 큽니다. 여기가 지지 매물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0.0115 정도에서, 자, 가장 큰 매물대가 존재하는 것으로 봤을 때 세력은 이미 이쪽 구간에서 바로 물량 장악이 끝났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어제 제가 요때 말씀드렸죠. 요때 말씀드리고 나서 좀 어느 정도의 급등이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는 아직 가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떨굴 때, 거래량 또 없이 떨굴 때, 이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나가면서 뒤편에 제가 매수매도 목표가에 대해서 그리고 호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8에서 20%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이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무료 카톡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강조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구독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페페코인이 지금 현재 0.0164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지금 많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 자, 이때처럼 폭등하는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면 엘리어트 5파 파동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MACD도 지금 현재 이격도 조정을 좀 하고 있는 것 뿐이지 양선 추세, 자, 상승 추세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 조금 잡아두셔도 되고 1차 분할 매수 구간을 0.0157에서 자, 0.0127까지 여러분들께서 차분하게 자, 분할 매수로 잘 모으신다면 충분히 추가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위력이 있는 밈코인이고 가장 큰 지금 관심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자, 딸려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또 조만간에 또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잘 모았다고 했을 때 단기 목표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기 목표가가 충족이 되면 한 70에서 80% 물량을 수익 실현한 다음에 다시 밑으로 떨어졌을 때 리필 충전 재분할 매수를 해서 자, 채운 다음에 다시 들고 가면서 또 전략을 구상해서 자, 여기에서 대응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끌고 가는 그런 swing arbitrage 전략을 구사할 때 우리는 수익 극대화를 추구할 수 있다. 워렌 버핏도 이런 식으로 들고 갔지, 그러니까 무조건 들고 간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단기로 1차 목표가를 드리면 0.0195까지 드리겠고요. 자, 2차 목표가는 0.0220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요 가격대가 충족이 되면 절반 절반씩 자, 한 80%, 70에서 80% 비중을 덜어내고 다시 제가 재분할 매수 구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거기서 리필 충전해서 또 들고 가면서 목표가를 다시 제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지속적으로 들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구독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300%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가장 큰 비밀 병기 바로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저를 100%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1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략 무료 추천을 2개에서 3개 계속 드리면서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200에서 205, 목표가 1000원 그리고 1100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180, 목표 수익률 500% 잡았죠. 자, 이때 특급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50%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1월 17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500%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라고 사인 드렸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 하셔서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300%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1000명 넘게 입장해 계신 제 무료 카톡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2024 컨퍼런스 폐막 연사로 나서고 암호화폐 규제 철폐를 약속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자택의 채굴업체를 초대해서 슈퍼팩 세 곳에서 3,100억을 확보하기도 했다고 하죠. 자, 해리스도 지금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전향될 가능성이 좀 더 높고요. 자, 이렇게 되면 미국 대선이 암호화폐에는 굉장히 지금 유리한 기대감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는 시기와 미국 대선이 거의 맞물리면서 자, 같이 동반 상승하는 복합 재료 모멘텀이 대형 호재가 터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을 참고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600에서 610 매수가, 목표가는 2000에서 2100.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350% 정도 잡았는데 이때도 역시 특급 정보를 이용해서 비중 50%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2월 1일 날 역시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350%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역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문자를 또 톡을 답을 주셨습니다. 자, 역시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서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